평일 오후 다섯 시 오 분 색다른 관점과 따뜻한 시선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전북 씨비에스 사람과 사람.
네, 도정은 지방의회가 감시 견제한다면 지방의회 감시 견제는 누가 할까요? 이 진정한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서 전북 씨비에스가 마련한 코너죠. 돌직구 할말은한다. 에, 오늘은 국회의원과 지방의원 간의 관계를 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정당 조직이죠. 지역위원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김연근 전 의원, 박재만 전 의원 나오셨네요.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뭐 이 시간에 현역 시절 많이 떠오르실 것 같아요. 혹시 다시 현역으로 돌아가고 싶지는 않으세요? 김연근 전 의원.
글쎄요, 개인적으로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 또 우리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서 도정에 참여했다는 그런 경험은 대단히 보람된 일이겠죠.
음, 네,
한데 전 개인적으로 이 선출직은 자, 그 자주 순환돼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자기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네, 음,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으세요?
글쎄요, 하여튼 그 우리 도정의 주인인 주민들의 명에 따른다라고밖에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하여튼 보람된 일입니다.
방금, 방금 그 발언은 굉장히 정치적인 <laughs> 발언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어떠세요, 우리 박재만 전 의원은?
예, 저는 그 임기 중에 우리 그 지사님이 저한테 약속을 여섯 가지를 했는데 한 가지를 아직 안 지키고 있어가지고 가끔 가다 보면은 그 약속 때문에 다시 한번 가서 어, 지금 현재 그 전라북도 예산 중에 농림 예산이 약 한 십육 퍼센트가 넘어요.
네, 네, 네. 아, 그 한 가지가 뭔가요? 네,
그런 바에 비해서는 이 수산 예산은 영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음,
그래서 사, 일 년에 한 삼백칠십억 정도?
음,
근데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약 삼천오백억, 약 열 배 정도를 수산에 예산을 쓰는데 전라북도가 군산, 김제, 고창, 부안이 바다인데도 수산 예산은 아주 약해가지고 그 부분을 제가 임기 때 일 퍼센트 이상을 올, 올려준다고 했는데
네, 음, 음, 네, 네.
이천이십 년대에도 일 퍼센트가 안 되더라고요.
송하진 지사가 박재만 전 의원과 했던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laughs>
그 약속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라도 다시 현역으로 돌아가겠다.
예. 예.
네, 우리 박재만 전 의원의 폭탄 발언이었습니다. <laughs> 네, 돌직구 할 말을 한다. 어, 자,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지역위원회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텐데요. 일단 지역위원회가 공식 조직인가요?
그렇죠.
네.
어, 지역위원회는 어떤 정당의 근원이 되고 어, 소위 풀, 풀뿌리 정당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 지역 내에서 그 정당의 모태가 되는 셈이죠.
네. 음. 그러니까 지역 정당.
예, 지역 정당.
네. 보통 규모나 뭐 이런 게 어떻게 돼요?
이제 규모는 어, 지역위원장이 어, 꾸려가기 나름입니다. 뭐 당원들의 수가 많으면은 엄청나게 많은, 많은 거고, 또 다, 어, 그 당원들의 수를 그 적게 모집을 하면은 아무래도 좀 그 전체 조직 면에서는 좀 작은 규모로 움직이겠죠.
네. 네. 아니 근데 그 규모가 네. 이제 당연히 수반되는 예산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예산은 어떻게 뭐 다 중앙당에서 뭐 내려줍니까?
음.
아니면 자체적으로 좀 해결을 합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우리 권리당원들하고 시도의원들, 국회의원들이 그 직책당비가 있습니다.
네.
그거를 중앙당에서 받아가지고 도당으로 일정 부분 이렇게 다시 내려오면 그걸 가지고 도당 살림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일정 부분을. 그러니까 당원의 규모가 클수록 지역위원회 규모도 커질 수 있겠네요.
그렇다라고 볼 수 있지만 아마 운영비도 나오나요?
네.
아니 그 지역위원회 우-, 운영비는 안 나오고 아마 그 국회의원이나 지역위원장 사비로 충당을
지역위원회로? 예.
아, 사비로 지역위원회를 충당을 해요?
하는. 예, 예, 예.
이 지역위원장이? 아, 네.
글쎄요. 사비로 자기 주머니를 털어서 지역위원회를 움직이는 국회의원은 제가 못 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아니, 박재만 전 의원은 좀 그런 사례를 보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왜 그러냐면 지역위원회 활동을 조직을 많이 짜면 짤수록 다음 선거에 조직적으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네. 네. 음. 네.
뭐 지역위원장이나 총선, 예,
아니 한데 그 지역의 위원장을 대개 국회의원분들이 하는데 그 국회의원이 자기 자신의 사비로 해서 당원들을 관리한다든가 그런 사례는 제가 못 봤어요.
예. 예를 들어서 어디 이제 뭐 시도의원들이나 어, 그 지역위원회 위원장들 시-, 식사를 했을 때는
예. 예.
네.
뭐 아시다시피 <laughs> 시도의원들이 돌아가면서
아니, 그, 그, 아니.
아니, 잠시만요.
<laughs> 계산도 좀
예.
제가 말씀 듣다 보니까
하고.
예.
약간 좀 혼란스러운 게, 그러니까 도당위원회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도당위원장이
예.
예.
하는 그런 게 있고,
예.
예.
그다음에 또 지역위원회는 선거구별로, 지역구별로 또 따로 있는 게 지역위원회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지역위원회는 지금 관련해서 공식적인 운영예산이나 이런 게 없다는 말씀이신 거고, 네, 그걸
예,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당위원, 예, 도당위, 도당까지는 내려오는데 도당에서 또 일정 부분 지역위원회로 내려주는
사비로 충당한다. 네, 네,
아니, 아니죠.
저도, 예.
이제 확실하게 건너짚고 넘어갈게.
네,
자, 어, 그 지역위원회의 위원장이 국회의원입니다.
예.
그 국회의원이 시도의원들 회의할 적에 밥 사는 경우 보셨어요? 한 번이라도?
보통 이제
시도의원들이 거출하죠?
예, 의장이나 <laughs> 이렇게 <laughs> 직책
아니, 그러니까,
네.
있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사비로는 안 내놓잖아요.
음,
예.
음,
그 법인카드로 보통.
아니, 그러니까 그건 확실히 해야죠.
<laughs> 예.
그러니까 중앙당에서 운영비가 내려오지 않는 상황이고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하는데 그걸 현역인 국회의원이 자기 사비로 충당하느냐, 아니면 그게 아니라 지방의원들, 이 지방의원들이 돈을 내서 운영하느냐.
예. 그렇죠. 예. 이제 그 중에, 그 중에 이제 뭐, 뭐, 내가 사겠다, 아니면 뭐 네가 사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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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번에는 내가 샀으니까 네가 사라, 뭐 이런 정도는 있을 수 있어도 지역위원장들이 자기 사비를 쓰는 경우에는 거의 저는 없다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근데 지역위원회에서,
아니 이제
네.
잠시만요. 지역위원회 내 그 상근하는 직원들도 좀 있는 모양이던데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지역위원장이 현역 국회의원일 경우에는 뭐 보좌관이나 비서관이 지역에 상주를 하고 사무실까지 이렇게 국회에서 어 임대료를 내는데, 현역이 아닐 경우에는, 현역이 아닌 그 지역위원장일 경우에는 보통 지역위원회 사무실 임대료도 본인이나 안 그러면 그 시도의원들이 각출을 해서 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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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역이 아닐 경우에는 지역위원회 사무실을 못 갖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예 그러면 현역에게만 지역위원회가 허용이 되는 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법적으로는 지역위원회 사무실 쓸 수 없어도
예.
네.
대부분 다 뭐 지역 사무실을 예.
음.
두고 있는 현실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사실상 지역위원회는 뭐 현역만 어쨌든 가능한 상황이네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지역위원장이 그러면 여-, 하는 역할은 어떤 거예요?
어, 뭐 지역위원회 조직을 일단 만드는 거죠. 뭐 시도의원, 지방의원들을 중심으로 뭐 노인위원회, 청년위원회, 여성위원회, 뭐 장애인위원회, 대-, 대학생위원회 등 그 갖다가 이름만 붙이면 어떤 위원회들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음. 네.
그, 그렇게 만들어 놓았다가 자기 이제 어, 총선 때, 국회의원 선거 때 선거 조직으로 보통 사용을 하기 때문에, 예.
네. 선거 때, 네. 아니, 그러면 선거 준비 조직이에요? 그냥 지역위원회는?
이제 글쎄요, 그런 면도 있지만 사실은 지역위원회에서 할 일이 어, 자신이 속해 있는 정당의 정치적 가치나 철학에 접근하는 그런 그 주민들의 그 동의를 얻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또 그렇지 않고 어두운 면으로 봐서는 자기, 자기의 보신을 위해서, 그 정치적 보신을 위해서 아니면 권력 유지를 위해서 그 지역위원회를 운영하는 사례들이 왕왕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시민들하고 접촉하는 최일선의 일종의 모세혈관 같은 뿔뿔이 정당 조직이 지역위원회인데 그게 지금 역할이 왜곡됐다.
네.
지역위원장의 총선 대비용 조직으로 전락한 거 아니냐.
그렇죠. 이제 총선 대비용도 되지만 그 지방선거의 대비용도 되겠죠.
네. 음.
그 거기 지방선거 대비용이라고 하면은 일단 지역위원장이 어, 시장 군수랄지 아니면 시의원들, 군의원들에 대한 공천권을 사실상 쥐고 있습니다.
지방선거 대비용이라는 것은 어떤 말씀이세요? 네.
그게 뭐 법적으로는 어, 저, 도당에서 하게 돼 있지만 사실은 쥐고 있다라고 봐요.
네. 음.
예, 예.
지역위원장이, 네.
그리고 그 공천 경쟁을 하게 된, 되는 경우 그것도 도당에서 정하지만 지역위원장의 입김이 가장 많이 그 가미가 되는 거죠.
작동을 합니까?
예, 그래서 그 지, 어, 지방 선거와 총선용을 대비한 것으로 그렇게 변색돼 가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본인의 선거, 어, 이것뿐만 아니라 지방선거를 준비하기 위한 이런 조직으로서의 성격, 역할을 수행한다.
네.
근데 뭐 지방선거를 준비한다는 것도 본인의 총선을 대비하는 대비용 아니에요?
그렇죠. 결국은 뭐 선거용인데 어, 예를 들어서 지방선거에 그 지역위원장들의 큰 권한이 일단 경쟁자가 많을 경우에는 그 후보자들 중에서 컷오프를 시킬 수가 있어요.
네. 음. 지역위원장이요?
예, 단 두 명, 세 명 남겨놓고 그래서 네 명, 다섯 명 경우에는 어, 조금 불편한 사람은 음, 컷오프를 시켜서 아예 경선 자체에도 <laughs> 올라갈 수 없는 경우가 자주 있죠.
어. 네. 그렇군요. 그럼 지방선거에서는 사실상 공천권을 지역위원장이 행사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도당위원장하고 의견이 다를 경우는 누구 의견이 앞섭니까?
예.
도당위원장하고 의견이 다른 경우에는 이제 어떤 뭐 타협도 하겠고, 어, 그 협상도 하겠죠.
네. 음.
대개 지역위원회의 권한은 도당위원장보다도 그 지역위원회 위원장에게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지역위원장의 의견에 반하는 것을 도당 같은 국회의원들 아니에요.
네. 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지역위원회에 반하는 결정은 도당에서는 안 내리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 지역위원회 범위를 넘어서는 단위에 대해서 논의할 때는 도당위원장이 어떤 정도 역할을 수행할 거고.
네.
네. 예를 들어서 익산시정 공천을 한다. 그러면 익산의 지역구가 두 개잖아요.
네.
지역위원회가.
네.
그러면 두 지역위원회 현역 국회의원들이 합의를 해야 가능하거나 아니면 그게 그 조율이 안 되면 도당위원장이 개입하는.
그렇죠. 근데 대개 다 어, 만약에 지역에 한 시군의 지역이 그 두 개 정도 있다고 한다면은요, 두 개나 세 개 정도가 있다고 하면 전주와 익산이 해당이 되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어, 합의를 도출해낼 거예요. 그래서 공천 경쟁이라고 하는 게 있고 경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거기에서 지역위원장의 입김이 어떤 후보에게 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 판가름이 나지요.
음. 네. 음. 네. 근데 저는 오늘 박재만 전 의원이 말씀하신 내용들을 좀 사실상 좀 처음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전에 컷오프할 수 있는, 어, 이런 것은 기능, 그 역할은 지역위원장이 분명히 갖고 있다. 네.
제가 실제 그런 일을 경험을 당했으니까 제가 어, <laughs> 제가 제가 아, 아니요, 이번 선거가 아니라 어, 우리 이제 군산의 그 장관 출신이 그 국회의원 겸 지역위원장을 했던 때 제가 이제 예비 여론조사에서 일 위를 갔어요.
아, 그래요? 언제 이번 선거에서 그랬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laughs> 자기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컷오프를 시킬라 해가지고 제가 도당 쫓아가서 한번 이렇게 항의도 하고 그래서 가까스로 예, 그, 그 당시 도당 위원장이었던 우리 저 김제 최규성 위원장님이 여론조사 일 등한 사람 어떻게 컷, 컷오프 시키냐, 그건 좀 명분이 없다 해가지고 겨우 경선까지 통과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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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났습니까? 네. 네. 음. 네. 김연근 전 의원은 혹시 그런 사례, 그런 경험 없으세요?
<laughs>
글쎄요, 저, 저는 그런 경우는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경우.
예.
그러니까 평소에 지역위원장과 관, 관계를 잘 가지셨고, 김연근 전 의원은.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예.
박재만 전 의원은 왜 미움을 받으셨어요, 지역위원장한테?
저희 군산 지역이 한 십오 년 전에 그 우리 강현욱 그 국회의원이 민주당으로 오면서부터 어 민주당 주류가 이게 전에 그 신한국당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 후에 또 오신 분도 그 장관 출신이다 보니까 성향이 조금 저하고는 좀 달라가지고 뭐 지역 문제, 방폐장 문제 때부터 사사건건 우리 그 <laughs> 예, 예, 그렇죠.
네. 음. 네. 음. 강봉균 의원 말씀하시는 거죠? 네.
방폐장 다 찬성하는데 저만 이 반대쪽에 서고, 예, 그래가지고 좀 많이 어, 말싸움도 많이 했죠.
네. 반대한다. 네. 알겠습니다. 예, 말씀 듣다 보니까 실제로 그러면 공천 과정에서 국회의원 현역이 이제 지역위원장을 하는 경우가 많고, 물론 현역이 아닌 경우도 하는 경우도 좀 있긴 하더라고요.
<laughs>
총선 직전이라든지 이런 때 보면 군산의 신영대 어, 지금 당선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현역이 아니었는데 어, 지역위원장을 하기도 했었고, 어, 이상직 그 현 당선인도 뭐 그 전에 지역위원장 하기도 했었고, 좀 이런 일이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은 현역이 어, 담당하고 있고, 또 지방의원들 또 지방선거에 대한 공천권을 사실상 좌지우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다 보니까 선거 때 지방의원들 그러면 현역 의원한테 잘 보일 수밖에 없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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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연하죠.
표조사. 네.
그 총선 때는 줄을 그 하여튼 앞을 다투어서 서로 그 소위 경쟁을 하게 되는 게 지방의원들의 그 입장입니다.
음, 네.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뭐 방금 말씀하셨듯이 모든 지역에 대한 인사권을 가지고 있어요.
음.
공천권이랄지 아니면 출당을 시킨다, 뭐 어, 극히 적은 사례지만 아니면 복당을 시킨다, 이런 경우에 공천권을, 기본적인 공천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어, 뭐 그 당연히 어, 정치 입지자들은 어, 줄을 서는 거죠.
음. 네.
충성 경-, 경쟁을 하게 되는 거고.
지방선거 입지자들로서는 총선이 어떻게 보면 자기 선거의 전초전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줄을 잘못 쓰면 <laughs> 다음 지방선거에 아무래도 이제 어, 미운 털 박히는 거고, 줄을 잘 서서 어, 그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면 쉽게 얘기하면 좀 로또 맞았다고 해야 되나.
네. 음. 음. 네. 음. <laughs> 그 정도까지 표현합니까?
<laughs>
근데 이 정당 내 경선이 사실 좀 존재하잖아요.
네.
정당 내 경선이 이제 자기가 밀었던 경선 후보가 떨어졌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완전히 이제 이, 이 분은 다음 지방선거에 자기는 탈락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개 그런 경우 지역 내의 그 정치적인 갈등의 요인이 되는 건데요.
음, 네,
A 후보와 B 후보가 경쟁을 했는데 내가 A한테 줄을 섰는데 B가 됐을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지역위원장과의 그, 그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지역위원장은 나를 돕지 않은 사람, 누구 사람, 어, 이렇게 해서 그 낙인을 하게 되는 거고요.
네, 음, 음,
또 여기에서는 또 거기에서, 어, 어떤 자기의 입지를 갖다가 더 견고하기 위해서 뭐 이런저런 노력도 하는 거고요.
네, 음.
그러니까 본선 후보로 선출이 되는 순간 뭐 그쪽으로 갈 수밖에는 없는 거고.
네.
네. 그렇다고 해서 꼭 공천권을 보장받느냐? 이건 또 별개의 문제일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그 선거 때는 뭐 원팀이라고 다 말은 하는데 그 원팀 내에도 주류가 있고 비주류가 있죠.
네. 아니 근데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그렇게 자기가 어느 쪽 경선 후보에 줄을 서느냐가 대단히 중요한데 총선 때 보면 이게 공개적인 지지 선언을 하는 경우도 사례도 심심찮아요.
<laughs>
네, 있습니다.
이번에 완진무장 선거에서도 양쪽으로 나뉘어서 지지 선언했었잖아요.
네.
전현직 의원들이. 네.
사실은 지지선언하는 게 자기가 가진 정치 철학이랄지 소신과 그 후보가 부합해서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것보다는 그때 상황에 따라서 정치적인 입장, 아, 이 사람이 분명히 될 것이다. 아니면 누가 된다더라. 아니면 서울에 있어 누가 된다더라. 이런 중앙에서 이런 경우에 어, 이쪽에 올인을 하자. <laughs> 또 이런 계산도 나올 수가 있죠.
음. 네.
그런데 이번 완주 문제는 저는 좀 그 지역적인 갈등으로 보거든요.
아, 소지역주의가 작동한 결과다.
어, 예, 그렇죠. 완주에서 나온 민주당 경선에 참여했던 분이 어, 떨어지니까 그 완주 지역의 그 지방의원들 입장에서는 완주 출신이 국회의원이 돼, 돼야 된다는 그런 지역 정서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탈당을 하지 않았나.
네. 음. 아니 근데 보통 지역위원장이 현직 현역 지역위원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현역 지역위원장에 반발하는 반대하는 지지선언을 공개적으로 한다. 이건 뭐 현역 지역위원장의 위상이나 입지가 그만큼 좀 흔들리고 있다 이런 반증은 아닐까 이런 분석도 있는 것 같은데.
예, 저는 그 지역위원장, 그러니까 소위 이제 현역인 국회의원이 그 지역민들이나 지역의 간부급들인 어, 지방의원들에 대해서 어떤 홀대가 있지 않았었나, 그리고 지역에서 소통을 어, 제대로 못하는 것 아닌가, 어, 저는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네. 네. 음. 네. 결국.
예.
근데 그런 지지선언 할 때 누군가 뭐 나서서 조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일단 뭐 선거 캠프의 기획팀에서 <laughs> 일단 <laughs> 기획팀에서 하고 이제 아무래도 그 후보자 최측근들이 어 가서 설득을 하고 이렇게
네. 선거 캠프 기획팀에서. 네. 네. 그러니까 자발적인 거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는 지방의원들은 없지 않을까요?
네.
글쎄요, 없겠죠.
예, 예, 누군가 자꾸 요구를 하고 부탁을 하고 하니까.
네. 실제 그러면 그런 지지선언이 선거의 결과에 투표율에, 득표율에 도움은 됩니까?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하니까 그렇게 되겠죠.
도움이 된다고 판단하니까 선거팀에서, 선거 캠프에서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 세를 과시하는 데 있어서는 지, 지지선언이 꽤 많이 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음, 네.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이 지역위원장의 그 영향력 이것과 관련해서 최근에 우리 도내 이제 민생당 어, 출신의 단체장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선거가 끝나고 나서 이제 민주당 복당을 노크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 그 민주당 복당 여부를 또 좌지우지하는 것도 지역위원장입니까?
그렇겠죠.
네,
예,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 도당에서 결정을 하겠지만 사실은 지역위원회의 운영위원회를 거치도록 돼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민생당 지금 정헌율 익산시장이 지금 민생당을 탈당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민주당에 입당하겠다라고 이런 의사를 내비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이런 의사를 내비쳤다는 건 탈당하고, 네.
탈당했어요? 어. 예. 그, 아니, 아니, 저기, 잠깐, 제가 죄, 죄송합니다. 민주당이 아니라 그 시민당 아닌가요?
네, 결과적으로는 민주당과 이제 합쳐지니까, 네,
아니, <laughs> 근데, 예?
더불어시민당에 이제 예,
네, 더불어시민당,
더불어시민당?
예, 예.
네,
그러면 민주당으로 정, 정식적인 발걸음을 못하고 작은 집 들려서 큰 집으로 가겠다라는 계산이네요.
음, 네,
그렇죠.
그러지 않아요?
예. 곧, 곧 합당하니까 민주당하고 더불어시민당하고.
그, 그분, 그분의 정치적 철학이나 소신이 수시로 바뀌는 모양입니다, 아마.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이야기보다는 일단 그러면 지역위원장도 어쨌든 그런 행보에는 지역위원장의 의사가 중요하다.
예. 네.
그러면 사전 교감이라도 좀 이런 것들이
사전 교감이 있을 수 있었겠죠.
네, 확언하기는 어렵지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확인하, 확인은 안 되는 거지만, 예.
알겠습니다. 자, 뭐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오늘 뭐 금방 시간이 가버렸어요. 어, 네.
조금 깊이 들어가도 되는데.
<laughs> 한 번 더 저희가 좀 이야기를, 어, 이 이야기 좀 다음 시간에 좀 추가적으로 했으면 좋겠고, 어, 마지막으로 좀 이 지역위원회 문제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짧게 한 말씀씩 듣고 정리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어, 이를테면은 지역위원회가 글자 그대로 정당의 모태이고 근원이자 풀뿌리 정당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려고 한다면은 사실은 주민을 섬기는 정치, 국회의원 자신의 보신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예, 어, 섬기는 지역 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될 적에 소위 지역위원회가 정당의 풀뿌리 정당으로서 어, 그 지역 내에서 위상을 견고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박재만 전 의원.
지역위원회에는 뭐 청년, 노인, 장애인 위원 등 여러 단체 그 위원 조직이 있습니다. 이 조직들이 보통 선거에 그 사용하는 그런 형식적인 조직이 아니라 시정에, 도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고 정책을 제안할 수 있는 그런 좀 더 창조적인 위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사실 오늘 말씀 듣다 어, 보면 그 지역위원회가 사실상 현역 의원들의 자기 선거를 준비하기 위한 조직으로 전락하고 있다, 이런 비판이 있었지만 그 실체에 대해서는 속속들이 좀 몰랐었거든요. 근데 듣다 보니까 정말 이건 시급한 개선이 좀 필요해 보이네요. 네.
진정성이 없죠.
음,
지역 내의 자기 그 지역위원회를 위한 진정성을 가진다고 한다면.
알겠습니다. 네.
돌직구 할말은한다. 김연근 전 의원, 박재만 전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생방송 사람과 사람 오늘 순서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